췌장 건강이 무너지면 몸에서 이런 신호를 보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증상 느끼고 있나요? 단순 소화 문제라고 넘겼다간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복부 통증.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고 상복부나 등이 뻐근하게 아프다면 췌장이 위험 신호를 보내는 걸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지방변의 경고. 변이 기름지고 물에 뜨거나 악취가 강하다면 췌장이 지방 소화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세 번째, 원인 모를 체중 감소. 아무 이유 없이 체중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췌장이 음식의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눈과 피부가 노랗게, 눈이나 피부가 노랗게 변하거나 소변이 짙은 갈색으로 변하면 황달입니다. 췌장이 간과 연결된 담관을 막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다섯 번째, 갑작스러운 당뇨 증상. 갈증이 심해지고 배뇨가 늘어나며 체중이 줄어든다면 췌장이 혈당 조절을 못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언급된 증상들 혹시 당신에게도 해당되나요? 췌장은 증상이 늦게 나타나기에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상복부 통증, 지방변, 체중 감소가 반복된다면 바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당신의 건강은 미룰 수 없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서 많은 사람에게 공유해보세요.